때는 내가 스물 살 때였어. 그때 당시 나는 남자친구 알바 마치는 시간에 맞춰서 남자친구 동네로 갔어. 알바 마치고 얘기하면서 술도 먹고 하니 시간이 꽤 됐더라고. 그래서 심야버스를 타고 우리 동네 근처에서 택시를 타기로 했어. 시간도 늦었고 남자친구는 술이 돼서 나 버스 타는 것만 보고 가고. 천사 번이었나 여튼 심야버스 그거 있잖아? 관광버스처럼 생긴 거. 내가 그걸 처음 타서 뒷문에 붙은 정류소표라 해야 하나? 그걸 보러 뒤쪽으로 걸어갔지. 아무 생각 없이 그 표를 보고 아, 남포동에 내리면 되네 하고 뒷문 쪽에 앉으려고 딱 몸을 틀었는데 외국인 노동자 열댓 명이 앉아있더라. 딱 봐도 여자는 아무도 없었어. 나는 여름이라 딱 붙는 흰 티셔츠에 핫팬츠를 입고 있었고 다들 작업복 같은 걸 입고 있었는데 몇십 개의 눈이 나만 쳐다보고 있더라. 순간 좀 놀랬긴 한데 태연한 척 자리에 앉았어. 통로 쪽에 앉아 있었는데 반대편 통로 쪽에 앉은 외국인이 말을 걸더라.
아가씨, 안녕?
안녕하세요. 내가 사실 친절병 걸려서 남한테 좀 띠껍게 못하거든. 그래서 말하는 걸 다 받아줬어. 기억 가물가물하긴 한데.
아가씨 예뻐요. 어디 내려요?
남포동이요. 순간 말하고 아차 싶었어. 내가 왜 저걸 말했지. 근데 뭐 어쩔 수 없잖아 말하는 거 그냥 다 허허하면서 넘겼지. 근데 갑자기
아가씨 사진 찍고 싶어요. 고향의 어머니한테 한국 사람 예쁘다고 말해주고 싶어요.
하는 거야. 그래서 너무 당황해서 네? 내려서요?
아니 아니 옆에 앉으면 돼요.
하더니 날 창문 쪽으로 앉히고 자기가 통로 쪽에 앉더라. 진짜 무서웠어. 아무 말도 못하고 어버버하는 사이에 다른 외국인은 카메라를 들고 있고 내 옆에 외국인은 나한테 어깨동무를 하더라. 진짜 내 사진 어디 팔려가나 싶으면서도 어떻게 하질 못하겠는 거야. 너무 무서워서 눈물이 나려는데 누구한테라도 도와달라 눈빛이라도 보내려고 맨 뒤를 돌아봤어. 중국인 세 명이 의자 위에 팔을 올리고 턱을 괴고 날 보고 있더라. 그때 당시 인신매매, 납치 이런 게 막 에스엔에스를 타고 난리 났던 시절이라. 그런 게 막 생각이 나면서 아, 이 버스에 나 도와줄 사람 아무도 없다. 나 진짜 끌려가는구나. 이제 어떡하지? 이 생각밖에 안 들었어. 그 중국인 세 명이랑 눈 마주치고 진짜 십 초도 안 됐을 거야. 옆에 외국인이 앉아있든 말든 기사 아저씨 쪽으로 갔어. 가가지고 아저씨, 남포동 가려면 얼마나 남았어요? 하는 순간 나도 모르게 눈물이 줄줄 흐르더라. 저 뒤에 외국인들 너무 무섭다고. 내가 무슨 말 했는지 횡설수설 생각도 안 나. 저렇게 말했더니 아저씨가 아가씨, 일단 진정하라고 쟤네 부산역에서 다 내린다고. 한국 사람이 한국 땅에서 외국인을 겁내면 어쩌냐고 아저씨 여기 있으니까 일단 진정하라고. 엄청 안심시켜주시더라. 내가 기사님 뒤에 앉아 있었는데